청하예술제 시상식을 앞두고 은별은 로나와 석훈이 다정하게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석훈은 츤데레 미소로 로나에게 파스타 먹으러 가자고 바쁘다며 되돌아서는 로나의 손목을 석훈이 잡는 순간 은별은 뇌정지가 오며 사이코 모드로 전환되어 버리죠. 진분홍이 은별에게 준 약은 환각 증상이 오는 약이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미쳐가는 약을 주라고 로건이 지시했던 겁니다. 하루에 한 알 먹어도 미치는 약을 은별은 과다 복용하여 환각 증세가 시작된 은별은
얼마나 처먹는 게야?
이 장면을 보고 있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은별의 친아빠였죠. 천서진이 은별의 친아빠와 만나고 있던 중 서진은 배신을 하고 오윤철과 결혼해버렸던 겁니다. 이미 서진의 뱃속에는 자신의 아이가 있었는데도 말이죠. 은별의 친아빠는 은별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은별이 성장하는 내내 멀리서 지켜보며 딸을 그리워하고 있었는데요. 은별의 공연을 몰래 보러 온 친아빠는 은별이 트로피로 로나를 위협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 안 돼! 아.
딸을 지켜주려는 생각으로 트로피를 빼서 로나를 내어친 후 계단에서 밀어버리죠. 이 모든 일은 은별의 약으로 인한 환각 증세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로나를 죽였다고 착각한 은별은 서진에게도 자신이 죽였다는 사실을 털어놓았죠.
어이구, 무서워라.
로나를 계단으로 밀친 후 은별이 도망갈 기회를 주려고 화재 경보기를 누른 은별이 친아빠. 비뚤어진 구성애로 로나에게 몹쓸 짓을 하게 된 겁니다. 하윤철은 은별의 범죄를 은닉하기 위해 수희 아저씨를 범인으로 자수하게 했는데요. 천서진이 아버지보다 친했다고 말하고 은별이도 아저씨가 우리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하며 울부짖는 모습에서 수희 아저씨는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준다고 해도 자신이 살인을 저질렀다고 말하긴 쉽지 않을 텐데 순순히 거짓 자백을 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수희 아저씨는 은별의 친아빠의 아빠, 즉 은별의 할아버지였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자신의 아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지켜보았던 수희 아저씨는 손녀가 살인자로 몰리는 것도 자신의 아들이 자백하는 것도 차마 볼 수 없어 거짓 자백을 한 겁니다. 하지만 오윤희가 씨씨티비 감시 권한을 부여받아 모든 증거를 찾고 진범을 밝히게 되겠죠.
진실은 밝혀진다는 신옥킴의 신념은 곧 드러나게 되리라 생각됩니다.